백악관이 변이 바이러스 확산 억제를 위한 맞춤형 백신 출시를 예고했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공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100여 명의 떼강도가 편의점을 약탈했습니다. 경찰은 주동자 검거에 5만 달러의 현상금을 책정했습니다. 흑인과 라티노 간의 총격전이 벌어졌습니다. 긴박했던 당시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펜 모양의 총을 휴대하고 항공기에 탑승하려던 승객이 교통안전국 요원에게 적발됐습니다. 국내 1분기 교통사고 사망자가 20년 만에 가장 많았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뉴스입니다. 코로나19 검출의 90%를 차지하고 있는 BA.5 변이를 막기 위한 맞춤형 백신이 몇 주 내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백악관은 접종 연령을 12살 이상으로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정민 기자입니다.
미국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중 BA.5 변이 감염자의 비율은 89%에 달합니다. 기존 백신으로는 대응에 한계가 있다고 판단한 미국 정부가 화이자, 모더나의 일찌감치 백신 개량을 요구했었는데 이 백신이 몇 주 안에 출시될 거라고 백악관이 밝혔습니다. 이르면 3주쯤 걸릴 걸로 보입니다.
These vaccines will become available by early to mid-September.
백악관은 접종 대상은 12살 이상이 될 거라고 밝혔습니다. 새 백신이 효과적이라는 상당한 데이터가 존재한다고도 덧붙였습니다.
These are substantial upgrades in our vaccines in terms of their ability to prevent infection, to prevent transmission, certainly to prevent serious illness and death.
미국에서 백신을 3차례까지 접종한 사람은 전체 접종 대상자의 35%에 불과합니다. 특히 올 하반기 독감이 다시 유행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개량한 백신의 추가 접종이 필요하다는 게 백악관 입장입니다. 새 백신은 미국 보건당국의 허가 절차를 밟아야 하는데 미국 정부는 이미 화이자와 1억 회, 모더나와 6천만여 회 접종분의 구매 계약을 마친 상태입니다. 워싱턴에서 KBS 뉴스 이정민입니다.
국무부가 비핵화를 전제로 대화와 제재 문제도 논의할 수 있지만 북한이 계속 도발할 경우 이에 상응하는 조치를 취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김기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 국무부가 완전한 한반도 비핵화라는 공동 목표의 진전을 위한 방안으로 북한과 단계적 대화 방침을 재차 확인했습니다.
네드 프라이스 미 국무부 대변인은 정례 브리핑에서 대북 제재의 일부 해제 가능성과 관련한 질문에 대화의 첫 단추는 북한이 의지를 밝히는 데 있다며 이같이 답했습니다.
We think that it will be an incremental process where both sides will be in the position to take incremental steps that help move us along towards that collective goal.
그동안 여러 차례 북한에 직접 대화 방침을 전했음에도 응답이 없는 상황에서 비핵화를 전제로 한 단계적 대화와 함께 제재 문제도 논의할 수 있다는 뜻을 재확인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대북 제안 가운데 일부가 유엔 안보리 제재 위반이라는 일각의 주장에 대해선 식량을 포함한 인도적 지원은 예외라고 설명했습니다. 반면 북한이 지난 몇 달 동안 유례없는 빈도로 ICBM을 비롯한 미사일 발사를 계속하는 건 국제평화에 심각한 위협이라며 적절하게 대응하겠다는 뜻도 다시 한번 분명히 했습니다.
These are cause for concern. They're a threat to international peace and security, and we'll take an appropriate response to see to it that we have appropriate defense and deterrence together with our allies in the region.
미 국무부는 북한의 안보 위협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선 한미일 3국 협력이 필수라며 과거사 관련 현안 해결을 위한 한일 양국 간 적극적인 대화를 기대한다는 뜻도 밝혔습니다. 워싱턴에서 KBS 뉴스 김기현입니다.
LA 남쪽 하버게이트 지역에서 무려 100명이 넘는 무리들이 떼를 지어 편의점을 약탈했습니다. 경찰은 주동자를 잡기 위해 5만 달러의 현상금을 내걸었습니다. 박시몬 기자가 보도합니다.
편의점 앞이 인파로 북적입니다. 잠시 후 한 무리의 남성들이 편의점으로 들어오고 계산을 하던 손님들과 직원은 위협을 느껴 자리를 뜹니다. 편의점 직원이 자리를 비우자 침입자들은 계산대를 넘어가 안에 있는 담배를 던지면서 나눠 갖기 시작합니다. 결국 너나 할 것 없이 계산대를 넘어서며 편의점은 아수라장으로 변하고 맙니다. 그리고 이들의 약탈은 계속 이어집니다. 지난 월요일 밤 피게로아와 엘세군도에 위치한 편의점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침입자들은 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street takeover, 즉 불법 자동차 묘기쇼를 위해 모여든 군중입니다. 이들은 무리지어 불법으로 거리를 점거하면서 지역 주민들에게 큰 피해를 주어왔는데 이번엔 편의점까지 턴 것입니다. 경찰은 사건에 연루된 사람들에 대해 대규모 절도와 약탈, 기물파손 등 다양한 혐의로 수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가장 먼저 직원에게 물건을 집어던지며 약탈을 부추긴 용의자에 대해 5만 달러의 현상금을 내걸었습니다.
He's a male Hispanic. He's wearing a Colorado Rockies baseball hat with a CR logos on it. Just decides to start grabbing food and chips and bananas and stuff and starts throwing it at the worker who's just basically hiding in the back.
갈수록 흉악해지고 있는 범죄와 함께 유행처럼 번지고 있는 street takeover를 막기 위한 경찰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시몬입니다.
택시를 타고 요금을 내지 않은 4명의 승객과 언쟁을 벌이던 택시 운전사가 승객들로부터 집단 구타를 당해 숨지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제휴사 뉴욕 KBTV 김은지 기자입니다.
지난 토요일 오전 6시 30분경 뉴욕시 퀸즈에서 한 남성이 4명의 청년들로부터 집단 구타를 당하는 CCTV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남성은 52세 택시기사 쿠틴 기함으로 밝혀졌으며 택시 요금 지불을 거부한 4명의 승객과 말다툼을 벌였습니다. 갈등은 택시기사에 대한 청년들의 집단 폭행으로 이어졌으며 이 과정에서 그는 땅에 머리를 부딪혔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이들은 기함에게 무차별 폭행을 가한 뒤 현금이나 물건 등을 빼앗으려고 하기도 했다고 밝혔습니다. 기함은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머리에 입은 충격 부상으로 끝내 살아나지 못했습니다. 기함의 동료들은 그는 코로나19 바이러스 확산이 한창이었을 때도 쉬지 않고 일했으며 의사나 간호사 등 최전선 근로자들을 포함해 어디론가 급히 가야 하는 가족들을 위해 멈추지 않고 계속 운전했다고 전했습니다. 기함은 슬하에 4명의 자녀가 있으며 남편을 잃은 그의 아내는 비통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He was a good, good man. He was my backbone. I'm lost right now.
These are four children that are going to grow up with no father. We need to look around us and say, what city are we living in?
Why do you have to attack somebody for no reason? How much maybe is that money? And you took somebody's life. Come on.
집단 폭행 및 강도 시도를 한 4명 중 2명의 20대 남성이 자수했습니다. 이 중 오스틴 아모스는 범행 당시 마지막에 기함이 땅바닥에 머리를 부딪히게 만들어 결정적으로 사망에 이르게 한 인물로 오늘 기소됐습니다. 그는 이전에 강도, 불법 장난, 범죄성 모욕, 성적 비행 등 총 6건의 체포 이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자수한 다른 20세 남성도 현재 조사를 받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으며 역시 폭행에 가담한 13세와 15세 여학생은 경찰이 수배 중에 있습니다. 현재 뉴욕주 택시 운전기사 연맹은 기함의 가족이 장례를 치르기 위한 기금 모금을 고펀드미 웹사이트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LA 남쪽 한인들도 많이 사는 하버시티 인근 지역에서 흑인과 라티노 간의 총격전이 벌어졌습니다. 흑인 용의자는 경찰에 저항하다 결국 총에 맞아 쓰러졌는데 긴박했던 당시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윤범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평일 오전 시각 사우스베이 지역 윌밍턴의 한 상가 주차장. 두 명의 히스패닉 남성이 뛰쳐나오는 것이 보이고 이 중 한 명은 총을 들고 있습니다.
이어 가방을 메고 두건을 쓴 흑인 남성이 나와 총을 장전하고 먼저 나온 두 명의 히스패닉 남성들을 향해 총격을 가합니다.
We have two guys fighting. I think they're like shooting against each other. There's one black and one of them, I think two of them Hispanic.
총격 직후 두 명의 히스패닉 남성은 현장에서 달아났지만 인근 주택가를 배회하던 흑인 남성은 출동한 경찰에 포착됐습니다. 남성은 경찰의 정지 명령을 무시한 채 주택가 뒷골목으로 들어갔습니다. 여러 발의 총격이 이어지고 남성이 바닥에 쓰러집니다. 해당 영상을 확대해보면 남성이 경찰을 향해 총을 겨누는 모습이 보입니다. 총격 이후 5분 이상 대치한 경찰은 남성이 총에서 멀어지자 다가가 남성을 체포했습니다.
Reginald Humphrey was a 31-year-old resident of Los Angeles. Paramedics transported Humphrey to a local hospital to be treated for the gunshot wounds sustained during the incident. While there, Humphrey was pronounced deceased by medical staff. Investigators recovered Humphrey's semi-automatic pistol and a loaded magazine at scene and booked them as evidence.
LA 경찰국은 이번 영상을 공개하고 현재 달아난 다른 두 명의 히스패닉 용의자들도 찾고 있습니다. 아울러 이번 사건에 갱단이 연루됐는지, 흑인 용의자를 향한 경찰 총격 대응이 적절했는지 여부에 대해서도 조사를 이어가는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윤범수입니다.
체포된 여성이 경찰차에서 수갑을 풀고 소총을 발사해 2명이 다쳤습니다. 분홍색 옷을 입은 여성이 수갑을 차고 경찰차 안에 있습니다. 잠시 후 수갑을 푼 여성은 경찰차 안에 있는 AR-15 소총으로 자동차 뒤를 향해 무차별 발포합니다. 10여 발이 발사됐는데 외부 카메라에도 셰리프와 일반인 남성이 총격으로 다치는 장면이 담겼습니다. 피해자들은 다행히 총탄이 스쳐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상태입니다. 어제 낮 12시 32분 오클라호마주 그레디 카운티에서 발생한 사건으로 총격을 가한 여성은 레이첼 시온 클레이로 밝혀졌습니다. 셰리프는 클레이가 이상 행동을 보여 체포됐는데 필로폰 양성 반응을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살인 의도로 총을 쏜 혐의 등으로 100만 달러의 보석금이 책정돼 구금됐습니다. 펜 모양의 총을 휴대하고 항공기에 탑승하려던 승객이 교통안전국 요원에게 적발됐습니다. 장전된 총은 아니었지만 항공보안에 위협이 될 수 있다는 것이 이유입니다. 이우수 기자입니다.
브레이버맨사가 판매하고 있는 펜 형태의 총기 스팅어입니다. 언뜻 보기에는 일반 볼펜처럼 보이지만 반을 접으면 권총 형태로 변환됩니다. 총열에는 단 한 발의 탄환만 들어가는데 작은 크기와 모양 탓에 개인 호신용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펜 형태의 총을 구매하는 것은 합법입니다. 하지만 호신용이라 할지라도 항공기에 휴대하고 탑승하는 것은 불법입니다.
교통안전국 TSA는 지난 토요일 오후 1시 30분쯤 보스턴 로건 국제공항에서 펜총을 소지하고 항공기에 탑승하려던 승객 한 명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엑스레이 검사에서 총기로 의심되는 물체가 발견돼 정밀 검사를 통해 잡아낸 겁니다. 공항에는 매사추세츠 경찰이 출동해 조사를 펼쳤고 총기를 압수하고 벌금 티켓을 발부한 뒤 승객의 항공기 탑승이 허가됐습니다. 교통안전국은 해당 승객이 소지한 펜총은 탄환이 장전된 상태는 아니었지만 총알을 은닉해 장전하면 얼마든지 항공보안에 위협적인 무기가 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 총기는 펜과 유사한 형태를 나타내고 있어 엑스레이 검사에서 잡기가 쉽지 않다고 덧붙였습니다. 올 상반기 탑승객들의 휴대 수화물에서 발견된 총기는 모두 3천여 정. 교통안전국은 총기의 경우 기내 휴대 화물이 아닌 위탁 수화물로만 운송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이우수입니다.
올 1분기 국내 교통사고 사망자가 20년 만에 가장 많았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도로교통안전국 집계 결과 올해 1분기 교통사고 사망자는 9,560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7% 늘었습니다. 이 같은 수치는 20년 전인 2002년 1분기 이후 최고치입니다. 이처럼 교통사고가 늘어난 것은 팬데믹 기간 도로가 상대적으로 덜 붐비면서 일부 운전자가 경찰 단속이 느슨해질 것으로 여기고 위험한 운전 습관을 키웠을 것으로 전문가들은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보행자 7,342명이 교통사고로 숨져 1981년 이후 최고치를 보였고 자전거를 타다 숨진 사람도 965명으로 1980년 이후 가장 많았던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자택 압수수색 이후 공화당 지지층은 연방수사국 FBI의 강제 수사에 비판적인 반면 민주당 지지층은 수사를 지지하면서 양당 간 견해차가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휴사 뉴욕 KBTV 홍찬우 기자입니다.
지난 8일 연방수사국 FBI가 기밀 문건 반출 혐의로 트럼프 전 대통령의 플로리다주 마러라고 별장을 압수수색해 1급 비밀 등 11건의 기밀 문서를 확보한 것에 대해 논란이 이어지는 가운데 미 유권자들은 지지 정당별로 큰 입장 차이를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로이터 통신과 여론조사기관 입소스가 최근 미국 유권자 1,005명을 상대로 조사해 공개한 결과에 따르면 공화당 지지층의 54%가 법무부와 FBI의 트럼프에 대한 압수수색이 무책임하다고 답했습니다. 반면 민주당 지지층 응답자 10명 중 7명은 FBI를 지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온라인에서는 FBI 등 법 집행기관에 대한 공세는 물론 압수수색 영장 신청을 승인한 메릭 갈런드 법무장관에 대해 일부 보수층에게서는 살해 위협까지 언급하고 있습니다.
2024년 대선 출마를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공화당 내 입지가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한층 공고해지는 게 아니냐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 기관이 책임감 있게 행동했다는 공화당 지지층은 23%인 것으로 나타나며 보수층에서도 반 트럼프 기류는 적지 않다는 분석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또 이번 조사에서 민주당 지지층의 71%와 무소속 유권자 절반은 FBI를 지지한다고 밝혀 이번 압수수색에 대한 정치적 양극화 현상을 뚜렷이 보여줬습니다. 한편 FBI는 공개된 영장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방청법을 위반한 혐의가 있다고 적시해 간첩 혐의로 기소될 가능성을 열어놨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전 대통령은 FBI가 압수한 물건들은 자신이 퇴임 직전에 모두 기밀 해제한 문서라며 바이든 정부가 정치 수사를 벌이고 있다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KBTV 뉴스 홍찬우입니다.
캘리포니아주의 가뭄으로 야생동물이 도시에 출몰하는 일이 늘고 있습니다. 지난 16일 베이커스필드 레이크 이사벨 인근 쇼핑몰에 곰이 나타나 나무에 오르고 주차장 곳곳을 활보했습니다. 출몰한 아기 곰은 사람들에게 음식을 받아먹기도 했습니다. 일부 주민들은 최근 야생동물이 도시로 너무 많이 내려와 소동을 일으키고 있어 불안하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야생동물 보호국은 곰에게 진정제를 발사해 포획한 후 자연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야생동물 보호국은 가뭄 등으로 야생동물이 도심에 자주 출몰하고 있다며 쓰다듬는 행동은 위험할 수 있고 어린 곰에게 먹이를 주면 서식지로 돌아가 정상적인 생활을 하지 못하게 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KBS America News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